네, 그걸로 주세요. 네. 이게 벨트인지 목걸이인지 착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블라우스를 샀는데요. 안녕하세요, 교수님입니다. 이번 달 제가 뭘 샀는지 차곡차곡 모아서 하울할 테니까 여러분 같이 뜯어봐요. 첫 번째, h&m 가방인데요. 제가 h&m 가방을 쓰레기 때문에 안 받아서 비닐백에 넣고 와가지고 가방이 없어요. h&m 가방은 아니지만 여기서 언박싱 하겠습니다. 블라우스를 샀는데요. 이 블라우스는 이런 페이즐리 무늬가 있는 블루와 화이트의 매치가 시원한 면 블라우스고요. 가격은 34,000원입니다. 옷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머리색이 바뀌어서 어울리는 색감이 좀 달라졌는데요. 예전에 웜 톤이었다면 지금은 쿨 톤을 많이 입는 편이에요. 그래서 쿨 톤이 없어서 쇼핑을 했습니다. 이건 면이라 구김이 있는데 이 구김 자체도 얇은 면의 그 섬세한 느낌이 나서 그냥 구김 있는 상태로 입는 거예요. 이거랑 같이 매치할 옷으로 컬러풀한 옷을 샀는데요. 머리색이 쿨 톤이어도 얼굴과 먼 쪽, 이 머리색과 먼 쪽은 웜 톤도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원래 입던 옷들과 매치할 수 있는 노란색 반바지를 샀습니다. 가격이 39,000원이네요. 주름이 있고 올라와 있어서 하이 웨이스트고 이 단추가 마음에 들었어요. 호피무늬 색깔의 단추와 노란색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샀습니다. 두 벌 한 착장을 사서 계산대에서 기다리면서 보이는 액세서리 판매대에 너무 어울릴 만한 액세서리가 보여가지고 그것도 충동 구매했는데 이게 목걸이인지 벨트인지 길이 측정하려고 한번 해봐서 택을 뜯었는데 여기 이렇게 인조 진주가 있고요. 끝에는 테이프가 있네요. 이렇게 반짝이는 유광의 펜던트가 마감으로 있는 그런 벨트입니다. 29,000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이 벨트를 같이 해서 착장 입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머리 색깔이 굉장히 많이 노래졌죠? 색깔이 좀 더 밝아지는데 제가 염색할 때 노란기 없는 금발을 원했어요. <laughs> 금발인데 노란기 없으면 뭐 실버? 너무 노란기 없는, 주황색인데 노란기가 없는 금발을 원했던지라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보색 샴푸를 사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노란색의 반대색이 보라색이니까 보색 샴푸를 구매했는데 이게 해외 배송이 돼서 한 2주 걸려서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궁금해요. 이게 어떤 제품이 나올지. 이렇게 뽁뽁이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뽁뽁이를 많이 싸서 안전하게 왔습니다. Fanola No Yellow 샴푸고요. 보색 샴푸 중에 가장 좋다고 해서 구매했는데 1000ml였고요. 가격 정보는 밑에 써놓겠습니다. 머리 색깔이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께 보고 드릴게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향수인데요. 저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끌로에 향수를 썼어요. 정말 좋은 향수가 있어서 바꿨는데요. 그 바꾼 향수를 가격이 좀 되는데 큰맘 먹고 구매했습니다. 바로 diptyque 롬브레 단로라는 향수입니다. 이걸 사용한 지 한 지금 5통째 되는데요. 면세점에서도 많이 샀고 신세계 백화점 영등포점에서 저는 구매했는데 이 향이 엄청 좋거든요. 열어볼게요. 이 향수입니다. 이 브랜드에서 저는 이 향수 말고 쓴 게 없어요. 근데 지금 5통째 쓰면서 사실은 이름도 잘 몰라요. 그냥 요 모습만 보고 골라와서 이렇게 문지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백화점에서 산 거 찍었으니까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이건 75mm고요. 뚜알렛이 100mm예요.
이 둘 중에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75mm 21만 원이요.
100ml는 없어요?
100mm는 뚜알렛만 100mm 나와요.
얼마예요?
뚜알렛 100mm가 17만 5천 원, 50mm가 13만 5천 원이에요.
색깔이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투명한 게 오드 뚜알렛이고 검정색이 오드 퍼퓸이에요.
요거 뭐가 차이?
이게 좀 더 은은한 거고 이게 지속력이 좀 더 긴 거예요.
지속력이 이게 더 오래 쓰는 거고요.
좀 더 오래 가요.
아, 그리고 이거는 아무리 많이 뿌려도 머리 아프지 않더라고요. 내추럴한 성분의 향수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가격이 부담이 돼서 항상 쓰면서 아깝고요. 오드 뚜알렛으로 알고 있는데 퍼퓸이 더 오래 가잖아요. 근데 그건 20만 원이 넘기 때문에 가격이 좀 너무 부담이 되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데싱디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지금 손에 이렇게 젤 네일을 받았는데요. 올리브영에서 산 예쁜 네일도 보여드릴게요. 이 색깔이 지금 옷에도 어울리죠? 정말 시원한 푸른 색깔. 이게 약간 티파니 색깔이긴 한데 기분 좋아지는 색깔인 것 같아요. 여기에 가까이 보시면 레이스와 대리석과 같이 있으면서 이런 돌과 비슷한 질감의 장식이 있고요. 이 깎은 그런 모양이 있어서 예쁩니다. 보시다시피 손톱이 되게 작아요. 지금도 많이 길렀는데 이거 찍은 다음에 다 깎아버릴 것 같아요. 너무 길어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데싱디바가 너무 크고 길거든요. 슬림 핏으로 좁은 손을 위해서 나온 거라 이 손톱이 예쁩니다. 지금은 색깔과도 비슷하네요. 전 정말 소나무 취향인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런 거. 이 땡땡이 잘 보면 로즈 골드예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옷에 따라서 변화를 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샀습니다. 손톱은 불편해서 잘 안 하는 편인데 여러분께 소개할 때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데싱디바를 많이 붙이는 편이에요. 세 번째는 여기도 똑같이 깎은 모양의 반짝이 네일이 들어있고요. 글리터가 붙어있는데 연보라색이 지금 머리 색깔과 잘 어울려서 연보라색 옷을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연보라색 네일을 구매했습니다. 둘 다 슬림 핏이고요. 이거는 thumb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자체적으로 되게 짧은 것 같아요. 그 짧은 손에 저는 기장이 맞죠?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샀습니다. 데싱디바가 발에는 좀 편한데 손에 좀 이물감이 있어서 금방 띄어버리는데요. 그래서 띄어버리지 않으려고 젤네일도 했는데 이거는 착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패디용인데 테이프로 돼서 편안하게 쓸 수 있어서 샀습니다. 패디로 너무 데싱디바가 좋아서 한 한 달을 안 뛴 적이 있어요. 게다가 저는 그때 여름이라 수영을 해서 매일매일 물에 들어갔었거든요. 한 작년인가 재작년에 데싱디바 곰팡이가 생긴다는 그런 뉴스가 뜬 적 있죠. 그래서 그거 보고 너무 놀라서 뜯었는데 진짜 약간 시큰한 아린 그런 느낌이 진짜 오래 갔는데 여러분 데싱디바 하시면 일주일이 괜찮다고 하는데 그 전후로 빨리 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고속터미널 액세서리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스타일의 체인 목걸이를 구매하려고 했더니 너무 무겁거나 너무 크거나 아니면 좀 주먹 쓰시는 분 선호하신 그런 스타일이 많아가지고 유심히 봤는데 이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지금 전 이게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플라스틱 자체로 목 뒷면에 닿으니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끈으로 리본을 이용해서 좀 더 길게 사용합니다. 이거 안 그래도 좀 짧거든요. 가벼운 체인 목걸이는 보기 어려웠고 골드와 블랙의 조화로 옷을 살려줄 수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엔 이 화이트닝을 방해하는 1등 주범 마리아 주프레르 웨딩 임페리얼입니다.
맛있는 밀크티 만든 영상에서 제가 소개했었는데 저는 밀크티를 마리아 주프레르로 만듭니다. 너무 비싸니까 많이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 티와 함께 또 좋은 최고의 홍차는 트위닝스 얼그레이 티인데요. 저 얼그레이 향을 너무 좋아해요. 티를 끓인 다음에 설탕을 넣고 맨 마지막에 얼그레이로 마무리를 해서 마시는데 그럼 진짜 진하고 맛있는 밀크티가 완성이 돼서 이렇게 항상 세트로 구매합니다. 우유는 소화가 잘 되는 매일 우유 사용하고요. 이렇게 해서 밀크티를 마시는 게 저의 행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생은 화이트닝한 깨끗한 이는 포기하려고요. 그 정도로 맛있는 밀크티가 완성이 됩니다. 은색 양말을 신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쓰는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있네요. 좀 정리해서 이렇게.